촉산검협전 46화 자영검. 낡은 절에서 달밤에 거닐다 강시에게 쫓기고 매화숲에서 용에게 쫓기다 보검을 손에 넣네. 이 전각은 오랫동안 손을 보지 않아 서까래가 거의 썩은 상태였다. 처마 끝에 매달린 백골 강시들이 기어오르려 힘을 주는 순간 바로 처마 끝이 무너져 내렸다. 당황한 이영경이 도망갈 곳을 찾으려 사방을 두리번거릴 때 아까 종로에서 넘어졌던 백골 강시가 북틀 잔해 더미에서 하얀 나무 상자를 집어들었다. 길이가 3척, 폭이 5촌 정도이고 어렴풋이 윗면에 그려진 부호 같은 것이 보였다. 백골 강시는 먹잇감을 놓치고 나무 상자에 발이 걸려 넘어지자 화를 주체하지 못해 상자를 반으로 쪼갰다. 그것만으로 부족해 아예 가루로 만들어버릴 참이었다. 바로 그 순간 쪼개진 나무 상자에서 자주색 빗줄기가 흘러나와 백골 강시의 허리를 휘감았다. 곧이어 괴성과 함께 놈의 허리가 잘려나갔다. 나머지 세 놈은 조금 전 무너지는 처마와 함께 바닥에 떨어졌다가 간신히 일어나 다시 지붕에 올라가려고 펄쩍펄쩍 뛰던 중이었다. 괴성을 듣고 뒤를 돌아보니 제 동료의 뼈다귀가 두동강 난 채 처참하게 나뒹굴고 있었다. 그때 푸른 안개 사이로 자줏빛 용이 쏜살같이 날아올랐다. 위험을 감지한 백골 강시가 바로 이영경을 포기하고 황급히 도망쳤다. 하지만 자줏빛 용이 전광석화처럼 날아가 백골 강시를 차례차례 휘감았다. 처절한 비명이 이어지며 놈들의 뼈다귀가 우수수 떨어졌다. 백골 강시를 처리한 용이 고개를 치켜들더니 이영경을 발견하고 재빨리 용마루로 날아갔다. 이영경은 넋놓고 상황을 지켜보느라 위험한 상황임을 잠시 잊고 있다가 퍼뜩 정신을 차렸다.
방금 그놈들은 기껏해야 죽은 사람의 백골이야. 오랜 세월이 지나 요괴로 변했지만 높이 뛰어오르지 못하니 경공술로 높은 곳에 올라가 피할 수 있었어. 하지만 이 용은 번개처럼 날아다니며 눈 깜짝할 사이에 백골강시 네 놈을 해치웠어. 아주 무서운 용물일 거야. 빨리 도망가야겠다.
더 생각할 것도 없이 담장으로 뛰어내려 절 밖으로 도망갔다. 과연 자줏빛 용이 이영경을 바짝 뒤쫓았다. 이영경은 등 뒤에 엄습해오는 기묘한 한기만으로 용이 가까이 다가왔음을 알 수 있었다. 아까 거닐었던 매화나무 숲으로 죽어라 내달리는 동안 용이 7, 8척 거리까지 따라붙었다. 슬쩍 돌아보니 몸 전체 길이가 3장이 넘고 코만 해도 3척은 될 것 같았다. 푸른 안개가 자줏빛 몸통을 휘감고 있어 비늘이나 발톱은 잘 보이지 않았다. 물론 도망치기 급급해 눈여겨볼 새도 없었지만 어쨌거나 용이 워낙 거대하니 가능한 나무 사이가 좁아 빽빽한 곳으로 도망쳐야겠다고 생각했다. 삼경이 지난 시간이라 산봉우리 위에 높이 떠오른 둥근 달이 아주 밝았다. 사방 삼리가 넘는 매화나무 숲에 청량한 바람이 불어와 매화 꽃잎이 눈송이처럼 휘날리자 마치 온 세상이 반짝이는 옷가루에 뒤덮인 것처럼 아름다웠다. 자줏빛 용과 붉은 옷을 입은 소녀가 쫓고 쫓기며 큰 못과 매화나무 숲을 휘젓는 동안 깜짝 놀란 물총새들이 푸드득 날아오르며 또 한 번 우수수 꽃비가 흩날렸다. 자줏빛 용이 지나는 곳마다 나뭇가지가 우지끈 부러져 떨어졌다. 이영경은 용이 바짝 따라붙자 식은땀이 줄줄 흘러 속으로 계속 욕을 퍼부었다.
적성자, 이 나쁜 놈. 왜 하필 여기에 날 버려두고 간 거야? 대체 이게 무언 고생이냐고.
그렇게 계속 달리는데 다행히 매화나무 숲이 점점 빽빽해졌다. 거대한 매화나무가 앞길을 가로막고 있어 옆으로 몸을 날렸다. 한참을 뛰었더니 지칠 대로 지친 때다. 마음이 너무 급해 아차하는 순간 돌뿌리에 걸려 넘어졌다. 너무 무섭고 너무 힘들었던 터라 온몸에 힘이 탁 풀려 꼼짝도 할 수 없었다. 나뭇가지 사이로 뒤쫓아오는 용을 보며 저도 모르게 탄식이 흘러나왔다.
아, 이제 꼼짝없이 죽겠구나.
도망은커녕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어 눈을 질끈 감고 잡아먹히길 기다렸다. 곧 저 세상 귀신이 되겠구나 했는데 싸싸 바람이 불어올 때마다 맑은 매화향이 코끝을 스칠 뿐 한참이 지나도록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슬쩍 눈을 떠보니 온 세상을 훤히 비추는 달빛과 드문드문 희미한 별빛은 그대로였다. 신기하게도 바람이 잦아들었는데 꽃잎은 여전히 눈송이처럼 흩날렸다. 가만 보니 쏜살같이 쫓아오다가 거대한 매화나무 사이에 끼인 용이 강하게 몸통을 흔들며 빠져나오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었다. 놀란 가슴을 쓸어내린 이영경은 이것이 하늘이 준 기회라 여기며 이를 악물고 지친 몸을 일으켰다. 돌을 던져 용을 공격하려 주변을 돌아봤으나 가장 작은 것도 지름이 5척에 무게가 1000근이 넘으니 도저히 들 수가 없었다.
그 사이 용의 몸부림이 점점 거세져 나무 뿌리까지 흔들렸다. 아무래도 곧 빠져나올 것 같았다. 이영경이 급한 마음에 큰 바위를 잘라보려고 쥐고 있던 검자루를 내려쳤다. 뜻밖에도 지름이 5척이 넘는 바위가 저 갈라졌다. 우연이 아닐까 싶어 다른 바위도 내리쳐 봤는데 검자루가 닿을 때마다 바위가 쩍쩍 갈라졌다. 진귀한 보물을 얻어 매우 기뻤지만 용의 몸부림이 계속 거세지고 있었다. 용꼬리가 들썩일 때마다 주변 매화나무 100여 그루가 성난 파도처럼 크게 출렁거렸다. 용이 나무를 칭칭 휘감고 온 힘을 다해 날아오르자 천년 묵은 아름드리 매화나무가 쑥 뽑혔다. 10장 가까이 날아오른 용이 크게 한 바퀴 돌더니 매화나무를 휙 내던졌다. 강한 진동의 여파로 꽃잎이 우수수 떨어져 꽃빛처럼 흩날렸다. 밝은 달빛과 어우러진 매화꽃비는 정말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웠다. 나무 몸통이 땅에 떨어지는 사이 수많은 꽃잎이 온 세상을 포근하게 뒤덮었다. 이영경은 잠시 위험을 잊고 눈앞의 절경에 넋을 잃었다. 곧이어 용이 무언가에 이끌리듯 빠르게 돌진해왔다. 눈앞에 자줏빛 광채가 번쩍이자 목숨의 위협을 느낀 이영경이 크게 당황한 나머지 검자루를 표창 삼아 휙 내던졌다. 희미한 불빛에 휩싸인 검자루가 용을 향해 똑바로 날아가더니 챙챙 소리와 함께 자줏빛 광채가 번쩍였다. 표창 하나로 거대한 용을 쓰러뜨릴 수 없음을 알지만 다른 무기가 없으니 달리 어쩌겠는가. 그때 거대한 두 바위 틈새에 제 키보다 조금 작은 구멍이 보였다. 이영경은 생각할 것도 없이 서둘러 몸을 굽혀 바위 틈새로 기어들어갔다. 그런데 갑자기 눈앞이 빙글 돌더니 희뿌연 것이 어른거렸다. 새하얀 괴물이었다. 급히 뛰어들던 발걸음을 멈추지 못해 괴물과 세게 부딪혔다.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다고 생각하며 서서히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얼마나 지났을까? 삐. 벼랑간 그만 신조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이영경이 반색하며 밖으로 뛰어나갔다. 그만 신조가 새하얀 괴물을 이미 해치운 후 자줏빛 용과 혈투를 벌이고 있었다. 좀처럼 우열을 가리기 힘든 가운데 독수리 깃털과 용 비늘이 어지러이 흩날렸다. 이영경은 그만 신조의 상처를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없어 당장 품에서 연주노를 꺼내 용의 눈을 겨냥했다. 이를 눈치챈 용이 공중에서 크게 한 바퀴 돌더니 발톱을 세우며 이영경에게 달려들었다.
으아.
이영경이 깜짝 놀라 허둥대다 큰 못에 풍덩 빠졌다. 헤엄을 칠 줄 몰라 허우적대는 사이 온몸이 차갑게 얼어붙고 입안으로 물이 콸콸 흘러들었다.
어프. 어프. 아.
다음 화에서 이어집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